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매일 스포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 동안 여러분이 익혀온 실력을 마음껏 뽐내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배그민턴 게임 삼 단계 중 최종 단계에 해당합니다. 그럼 다 함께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네트형 게임 중 여섯 번째 차시 최종 단계의 배그민턴 게임을 진행해보겠습니다. 오늘 수업을 위해 다음과 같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먼저 소프트 발리볼 또는 배구공이 필요해요. 다음으로 팀을 구분하기 위해 팀 조끼가 있으면 좋아요. 마지막으로 경기장을 반으로 나눌 수 있는 색테이프나 접시콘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배그민턴 게임의 최종 규칙을 알려주겠습니다. 배그민턴 게임의 전반적인 규칙은 지난 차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지난 시간과 달라진 경기 규칙은 무엇일까요? 지난 시간에는 수비를 하는 중에 공을 한번 놓쳐도 놓쳐서 떨어진 공이 다시 바닥에 닿기 전에 공을 잡으면 게임을 이어갈 수 있었지만 이번 시간에는 수비 중 공을 떨어뜨리면 실점을 하게 됩니다. 또 지난 시간까지는 같은 팀끼리 패스를 세 번 주고받은 후 상대팀의 공격을 해야 했지만 이번 시간에는 패스를 일에서 삼 회까지 주고받은 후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패스를 한 번만 하고도 공격을 할 수 있으니 조금 더 집중력을 가지고 플레이를 해야 해요. 랠리형 게임에서 중요한 점은 공격할 때 빈 공간을 찾고 상대방이 예측하지 못한 방식으로 공을 보내 공격하는 것입니다. 만약 상대방의 앞 공간이 비어 있다면 공을 살살 던져 공격하는 방법이 공을 무조건 세게 던지는 것보다 효과적일 수 있어요. 이때 수비팀은 빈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공간을 나눠서 수비하면 더욱 효과적으로 수비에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어느 한쪽 팀이 십일 점을 득점하면 한 세트가 종료되고 양 팀은 경기장을 서로 바꿉니다. 총 세 번의 세트 중 두 세트를 먼저 이기는 팀이 배그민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하지만 학생 수나 수업 시간 등에 따라 한 세트가 끝나면 선수를 교체하거나 세트 스코어를 늘리거나 줄이는 등 상황에 따라 규칙을 바꾸어 게임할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배운 다양한 공격과 수비 기술을 활용하여 배그민턴 경기를 즐겨보세요.
오늘 배운 경기 규칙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지금까지 매일매일 스포츠였습니다.